안녕하세요. 아침샘물 박인길 목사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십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비록 사람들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나님을 모른다, 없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아들을 보내셔서 대신 벌을 받게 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누구라도 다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권세를 허락받습니다. 이게 복음이고 복된 소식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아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합니다. 뒤집어서 말하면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거나 부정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얻지 못합니다. 제게 정말 가슴 아픈 기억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분의 어머니가 임종에 가까웠으니 목사님이 오셔서 기도 좀 해달라라는 부탁을 받고 병원을 찾아갔습니다. 중환자실이죠. 환자는 아무 말도 못하고 숨만 쉬고 있었지만 가느다란 의식은 남아있는 것 같았어요. 마지막 임종을 앞둔 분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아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분의 마지막 순간을 축복하고 싶었습니다. 눈을 감고 누워있는 그분의 손을 붙잡고 제가 목사인데 위에서 기도해 주러 왔습니다 라고 말했는데요. 그분이 제 손을 거부하더라고요. 목사 싫다는 거죠. 아니, 기독교가 싫고 예수님이 싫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그분을 위해서 기도를 드리긴 했지만 숨만 겨우 쉴 수 있는 마지막 순간에도 제 손을 거부하던 그분의 그 가느다란 손짓에 아주 마음이 슬프고 아팠습니다. 무엇이 이분을 이 마지막 연약한 순간까지도 이렇게 완고하게 할까? 목사로서 경험한 가장 슬픈 경험 중에 하나였어요. 오늘 본문은 자신이 입은 은혜를 모르고 그것을 거부하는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나발이라는 사람인데요. 그는 매우 큰 부자였죠. 양과 염소가 수천 마리가 되었으니까요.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그의 가축을 지켜주었습니다. 나발이 요청해서 그런 것 같진 않아요. 그러나 나발의 재산이 약탈당하는 것을 다윗과 그 일행들이 보호해 준 거죠. 그거는 나중에 나발의 하인들이 하는 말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드디어 양의 털을 깎게 되었을 때, 농사로 말하면 추수 때라고 생각하면 되죠. 다윗이 부하들을 보내서 나발에게 그동안 나발의 재산을 지켜준 부하들의 수고에 적절한 보답을 해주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나발이 완강하게 거절하죠. 오히려 아주 모욕을 줍니다. 요즘 주인집에서 도망치는 종들이 많다던데 다윗이라는 자가 그런 자 아니냐? 내가 왜 쓰레기 같은 인간들에게 내 재산을 나눠주느냐?
이 말을 듣고 다윗이 화가 났어요. 그동안 자신이 입은 은혜를 모르는 것에 대한 분노죠. 오늘 삼 절에 나발에 대한 소개말이 있는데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한 자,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완고함, 악함이라고 불리는 그의 소행이 오늘 본문에서는 다른 말로 은혜를 모르는, 은혜 입었음을 거부하는 삶으로 나타납니다. 엊그제 아주 기분 좋은 일이 있었어요. 한국에서 조카가 와서 열흘을 같이 지내다가 돌아갔는데요. 군 입대를 앞두고 인도네시아를 경험하고 싶다고 왔었어요. 열흘 동안 맛있는 거 많이 먹여주고 구경도 시켜주고 멀리 여행도 같이 다녀오고 오고 가는 비행기 값도 그랬지만 자기가 이곳에 있는 동안 쓰려고 열심히 아르바이트해서 모은 돈들을 조금 가지고 왔다고 했는데 거의 한 푼도 쓸 일이 없었죠. 제 돈을 썼지만 그게 어른 역할 아니겠습니까? 그동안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인사하고 집을 나가는 조카가 공항에 도착하더니 아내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제가 앉는 의자 방석 밑을 들춰보라고. 열흘 동안 자기를 돌봐주셔서 너무 고마운데 어떻게 감사할지를 몰라서 이렇게 감사 인사를 드린다고. 들춰보니까요, 거기에 이곳을 쓰려고 가져왔던 달러가 잔돈까지 고스란히 놓여져 있더라고요. 그 돈을 보고 <laughs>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요. 돈이 공짜로 생겨서가 아니라 액수가 얼마에서가 아니라 이제 스무 살 어린 녀석이 고마움을 아는 거잖아요. 그걸 표현할 줄 아는 거잖아요. 그래, 평생 그런 마음으로 살면 하나님도 축복하실 거다 싶더라고요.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셔서 내 마음대로 살던 우리를 위해서 아들을 보내주셔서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적어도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만일 그 은혜를 안다면 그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살고, 그렇지 않고 그 은혜를 거부하거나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지 않는 것, 오늘 성경은 그걸 완고하다 말하고요. 그게 바로 악한 삶이라고 말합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